다음, 제가 처음 사보는 브랜드입니다. 러쉬랑 비슷하게 약간 손 씻어서 주고 이래서 약간 부담되긴 했거든요. 근데 러쉬보다는 솔직히 조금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러쉬로 갈까 이솝 갈까 하다가 그냥 이솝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솝은 희한하게 파우치로 이렇게 주네요. 따로. 그냥 약간 친환경 그런 걸 상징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말고요. 어쩔 수 없고요. <laughs> 네, 이게 샘플들도 여러 개 챙겨주셨어요. 클렌저, 클렌저 두 개랑, 원래는 바디 클렌저? 그거를 사러 갔다가 요거 바디밤까지 샀어요. 근데 솔직히 바디밤은 뭔지 모르겠어요. 한마디로 바디크림인가? 바디, 바디, 로, 바디로션인가? 그거겠죠 아마? 이게 오백 밀리리터에 오만 얼마였나 육만 얼마였나 했을걸요. 그 다음에 이게 바디밤이 삼만 얼마인가 사만 얼마에서 도합해서 십만 원 조금 안 됐어. 구만 팔천 원인가? 네, 일단 바디 클렌저 뜯어볼게요. 어. 이거를 제거하면 반송이 불가합니다. 그럼 뭐 써, 쓰면, 쓰면 되지. 가까이 거. 제일 잘 나가는 거 달라고 했어요. 그래도 제일 시트러스 향 조금 하고 제가 비누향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쪽 계열 달라고 하니까 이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네, 제라늄 리프 바디 클렌저. 요게 아마 그쪽인 것 같아요. 향도 나쁘지 않아. 그냥 바로 이거 하자마자 바로 오케이 했습니다. 네, 이게 열리면 열리는 건가? 어, 열렸네요. 일단 향을 다시 한번 맡아볼게요. 제가 맞는지. 오, 안에는 오, 투명 재질. 투명한 재질이. 음, 여기에 보면 뭐 오렌지 껍질, 오렌지 향도 나요. 맞아요. 오렌지 향도 나고. 음, 맨손에 한번 해볼게요. 오, 거품 나네. 잘 나네. 이게 물이 들어가니까 대번 이렇게 되네요. 바디밤은 도대체 뭐가 뭐지? 시어버터, 뭐 필리핀 오렌지 껍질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바디크림, 네, 로션, 바디 로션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대참사다.
응? 좋다. 근데 백 밀리리터다. 백 밀리리터에 아, 아무튼 이솝 안녕. 여기까지 리뷰해봤어요.